이런 뉴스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전립선암, 남성에게 네 번째로 흔한 암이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동신비뇨기과 원장 양승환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전립선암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실제로 전립선암은 이제 남성에게 네 번째로 흔한 암이 됐습니다. 20년 전만 해도 드물었는데 지금은 누구도 안심할 수 없는 발병 빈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전립선암의 원인, 증상, 진단, 치료법, 예방법까지 한 번에 싹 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제가 실제 진료했던 두 환자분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분은 조기검진으로 삶이 완전히 달라졌고 또 한 분은 좀 늦게 발견되셔서 많이 힘드셨습니다. 이 두 사례를 통해 전립선암의 조기검진이 왜 중요한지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전립선암은 남성의 전립선에서 발생하는 악성 종양입니다. 전립선은 방광 바로 아래 직장 앞에 있습니다. 정액의 일부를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잘 느껴지지 않지만 암이 생기면 문제가 커집니다. 소변길을 막아 배뇨장애를 일으키고 뼈로 퍼지면 심한 통증이 생깁니다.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고령화입니다. 수명이 길어지면서 60세 이상 인구가 많아지게 되었고 이로 인하여 나이가 가장 큰 위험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둘째, 서구화된 식습관입니다. 붉은 고기, 기름진 음식, 유제품 등의 섭취가 늘면서 발병 위험을 높이고 있는데요. 이런 음식들은 포화지방산이 많아 남성 호르몬 수치를 높이고 암세포의 성장 위험이 높아지게 됩니다. 반면에 좋은 음식도 있는데요. 이 부분은 영상 후반부의 생활관리의 예방법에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보태면 검진의 활성화도 전체 발병률 수치 증가에 영향을 줍니다. 예전엔 검진 기술이나 관심도가 낮아서 놓치는 경우가 많았지만 지금은 건강검진과 PSA 검사 덕분에 조기 발견이 많아졌습니다. 물론 이 부분은 적극적인 검사로 조기 발견이 많아지고 있어서 수치는 올라가지만 조기 발견을 위한 매우 중요한 긍정적 요소라 할 수 있습니다. 초기 전립선암은 특별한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방심하기 쉬운데요. 전립선 비대증 증상과 많이 비슷해서 구분이 어렵기 때문에 반드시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따라서 검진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전립선암이 초기를 넘어 진행되기 시작하면 새로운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데요. 소변이나 정액에 피가 섞여서 나온다든지 배뇨시 통증, 타는 듯한 느낌, 하복부, 골반, 허리 통증이 느껴지고요. 전이가 진행된 경우에는 허리 골반, 다리뼈 통증이나 체중이 갑자기 줄거나 전신 피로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들이 보이시면 지체 말고 신속히 병원으로 오셔야 합니다.
먼저 PSA 혈액 검사를 합니다. 수치가 높으면 암을 의심하지만 수치가 높다고 하여 모두 암은 아닙니다. 그래서 꼭 추가 검사가 필요한데요. 추가 검사로는 직장 수지 검사로 손가락으로 전립선을 만져서 확인하는 방법이 있고, 초음파 검사를 통해 크기와 모양을 확인합니다. 또한 MRI 검사를 통해 암의 위치와 침범 여부를 확인하고 조직 검사를 통해 최종 확진을 하게 됩니다. 조직 검사 아프지 않나요? 하고 많이들 걱정하시는데 요즘은 국소 마취와 진통제를 같이 쓰고 항생제로 감염을 막습니다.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검사 후 하루 이틀은 불편하실 수 있지만 회복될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먼저 적극적 감시 치료인데요. 암이 아주 초기고 진행이 느리거나 또 환자가 고령이어서 수술 시 위험하다거나 하면 수술이나 방사선 치료 없이 주기적인 추적 관찰 등 지켜보면서 판단하게 됩니다. 수술적 치료는 완치율이 가장 높은 방법으로 젊고 건강하면 전립선을 제거하는 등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요즘은 로봇 수술로 출혈이 적고 회복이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방사선 치료는 수술이 어려운 상황일 때 진행하는 보조치료 방법입니다. 수술 대신 방사선으로 암세포를 없애는 방법인데 정밀 기술 발달로 정상 조직 손상이 적고 나이 많은 환자에게 부담이 적은 장점이 있습니다. 호르몬 치료, 항암 치료는 암이 전이되어 뼈나 장기로 퍼져 국소 치료가 어려운 경우 시행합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전립선암은 환자마다의 병증 정도와 상황에 따라서 맞춤형 치료가 꼭 필요합니다. 무엇보다도 예방이 중요하겠죠. 간단히 우리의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예방법과 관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단인데요. 토마토, 석류, 녹차, 생선 등은 도움이 됩니다. 특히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은 전립선암의 높은 예방 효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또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과 녹황색 채소, 과일 등은 항산화 작용으로 세포 손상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반면에 고기와 기름진 음식은 최대한 줄이는 것이 좋은데요. 일부 연구에서 유제품과 고지방 음식의 과다 섭취가 전립선암과 관련성이 있다고 보고되기도 하였습니다. 운동은 주 3회 30분 이상 땀나는 활동이 좋은데요. 걷기, 자전거, 근력 운동 등을 추천드립니다. 운동 부족으로 인한 체지방 증가는 호르몬 불균형이 생겨 전립선암의 위험을 높이게 됩니다. 꾸준한 운동은 면역력 강화, 염증 억제, 체중 관리에 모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정기검진. 50세 이상은 매년 PSA 검사를 권장드립니다. 가족력이 있으면 40세부터 시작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전립선암, 특별한 약보다 생활습관 관리와 정기검진이 최고의 예방법입니다.
먼저 조기 발견에 성공한 환자 사례인데요. 68세 남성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밤에 화장실을 5번 이상 가니 힘들다 하셨죠. 검사는 번거롭고 하니 약이나 달라고 하셨는데 가족력도 있고 하셔서 검사를 해보자 권유드려 검사를 진행하였습니다. 검사해보니 단순 전립선 비대증이 아니라 초기 전립선암이었습니다. 다행히 조기에 일찍 발견하셔서 수술을 통해 치료를 하셨고 완치하셨습니다. 지금은 손주와 등산 다니시면서 행복한 노후를 보내고 계십니다. 또 한 분은 검사를 미루다 발견이 늦어진 안타까운 사례인데요. 70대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밤에 잦은 소변과 잔뇨감이 있었으나 나이 들면 찾아오는 당연한 노화현상이려니 하고 운동도 하고 잘 드시니 괜찮다고 생각하시고 병원 진료를 미루신 겁니다. 하지만 허리 통증으로 오셨을 때 이미 뼈까지 전이된 단계였습니다. 치료는 했지만 밤마다 통증으로 잠을 잘 못 주무시고 많은 후유증으로 남았습니다. 가족분들도 간호하느라 많이 힘들어하셨고요. 너무너무 안타까웠습니다. 여러분, 검진 한 시간이 인생 10년, 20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의심 증상이 있으시면 미루지 마시고 꼭 인근 병원으로 가셔서 검진부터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꼭 암이 아니라도 비뇨기과적 질환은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또 방치하면 암으로 발전할 수도 있으니 제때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대한암학회 자료에 따르면 전립선암의 5년 생존율은 94% 이상입니다. 조기 발견하면 대부분 완치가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미국, 유럽도 비슷한 결과를 보입니다. 하지만 전이되고 나면 생존율이 30% 미만으로 급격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결국 답은 하나, 조기 발견이 답입니다. 오늘 두 환자분의 사례에서 보셨듯이 전립선암은 결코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정기 검진과 생활관리 습관은 내 건강과 가족의 행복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앞으로도 병원 오시기 전에 꼭 알았으면 하는 진짜 건강 정보와 실제 꿀팁들을 전문의인 제가 싹 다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또 궁금하시거나 필요한 정보는 아래에 댓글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 시 참고해서 더욱 알찬 정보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전립선 비대증에 관한 정확한 정보와 또 가장 많이 헷갈려 하시는 전립선 비대증과 전립선암의 차이를 쉽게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늘 응원합니다.